초음파라든지 음파대 또는 그 적외선 열기를 사용해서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복합 전파로서 초음파를 사용합니다. 파형이 틀린 여러 개를 전파하면 초음파가 좀 짧은 거리죠. 짧은 거리이기 때문에 새를 비행기가 이륙할 때 좀 한계가 있어요. 그래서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를 초음파를 묶게 되면 멀리 가거나 어, 새가 싫어하는 데 있어서 강력하게 될 수 있습니다. 또는 거기다가 적외선 열기, 적외선을 같이 쏴서 어, 그것을 어, 뭐 새떼 같은 거 밤에도, 밤에는 뭐 이렇게 새떼가 이렇게 잘 안 합니다만은 적외선을 통해서 열기를 발생을 시켜주면은 새떼가 본능적으로 위험을 피합니다. 이 부분도 적외선을 발생을 시킨다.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전파를 어, 쓰면은 적외선이 멀리 간다는 거죠. 이 기술 구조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. 물론 조종석 같은 데는 이상이 없어야 되겠죠. 어, 이, 이 부분이 이제 제 핵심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초음파도 그냥 단순 초음파가 아니라, 단순 초음파는 비행기에서 좀 거리가 약해서 뭐 좀 힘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것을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초음파를 묶으면 멀리 갑니다. 이 두 가지를 같이 사용하는 거예요. 또 그로 가능하다면 레이저 불빛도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레이저를 한 개의 레이저가 아니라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레이저를 써서 실시, 실, 새를 쫓아냈을 정도로 이렇게 열기를 발생을 시켜주면은, 그래서 그 몇 번 경험하면 야생 뭐 조류가 가까이 할 수가 없겠죠. 이 기술 구조를 따라서 어, 비행체에 있어서 조류 퇴치를 하시면은 제 기술 구조가 어, 되겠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이런 구조는 일종의 그 각종 여러 군데서 응용이 될 수 있겠는데, 가령 초음파를 쏠 때 이제 그 어떤 조류를 퇴치하거나 기타 여러 가지 이렇게 야생동물을 퇴치할 때 어, 그 싫어하는 대역을 여러 개를 묶어 가지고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, 여러 대역, 여러 파형을 묶어서 쏜다는 거죠. 어, 적외선도 여러 파형, 여러 대형을 묶어서 쏘거나, 어, 레이저도 이렇게 뭐 사람이 다칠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레이저로 인해서 불빛 교란이라든지, 어, 레이저도 이렇게 쏠 수 있는 거죠. 파, 파형이 틀린, 구경이 틀린 여러 개의 레이저를 뭐 쏘면 좀 유력이 강하거든요. 근데 그 어떤 것을 하든지 이렇게 비행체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어, 뭐 야생동물 쫓는 데라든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 기술 구조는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. 음, 그 다음에 이제 어, 그것도 뭐 싫어하는, 싫어하는 것들을 갖다 주변에 계속 쏘면 그게 오겠습니까? 안 오죠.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음파를 통해서 어떻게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<clears throat> 음파도 하나가 아니라 복합 음파, 여러 개의 어떤 싫, 동물들이 싫어하는 대역의 복합 음파를 복합적으로 여러 개를 섞어서 쓴다는 거죠. 제, 제 방식대로 서로 파형이 틀린 여러 개의 복합 음파를 사용해서 쫓아낸다. 그럼 멀리 갈 뿐만 아니라 어, 그 주변에 얼씬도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. 이런 기술 구조는 어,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. 네. 남의 또 기술 도둑질해서 어, 상업화시키지 맙시다.